텍스처가 일단은 살고 다시 오오오오
오?
텍스처?
아니, 아니 이게 이, 아니, 이게 무슨 찬스요?
텍스처!
Spike planted.
자, 설치 위치 알아요?
빨리 왔어요. 빨리 왔어요.
야, 다시 볼래.
텍스처!
나라, 나라상.
이걸 또 해줘.
내가 스텝이 개 멋있다 했지. 왼손이 멋있다고 했지. 나 좀 볼 줄 알아, 게임.
감동이었습니다.
개쩔지.
야,
진짜
아, 나도 해설가 해야 된다니까?
감동해.
<laughs>
나 보이냐?
나야.
귀엽다. 나 이미 구독해놨어. 와. 아니야, 세 방은 아니야. 야, 네 방이었어. 다시 봐봐.
텍스처가 일단은 살고 다시 오오오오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오케이? 네 발 샀어요. 지금, 다, 뭐야. 어, 네 발 샀어.
텍스처!
봤죠? 다시 한번 봐봐요.
텍스처가 일단은 살고 다시 오오오오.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 어, 네 발이야. <laughs> 대나라. 이렇게 쓰면 안 돼? 명, 명나라. <laughs> 명산수나라. <laughs> 아니. <laughs> 내 나라. 나의 나라. <laughs> 내 나라. 나의 나라. <laughs> 대나라. 아, 대나라 쓰려고 했는데 이게 좀 웃겨 보여가지고. <laughs> 또 뭐가 있지?